안녕하세요. 디즈니덕후입니다. 오늘은 지금 친구가 옆에 있는 관계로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먼저 통감자가 있고, 여긴 머랭쿠키. 머랭쿠키고, 여긴 먹는 색종이 두 장 있는데 제가 아까 오면서 딸기랑 사과를 다 먹어버린 경우에 지금 못 찍, 원래 네 장이었는데 두 장으로 찍고 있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친구가 많이 시끄러워요. 네, 양해 부탁드려요. 먼저 이거를 치울까요? 안 치우도록 할게요. 이거를 먹는 색종인데 이건 아마 블루베리 맛일 거예요. 이거 에이에스엠알 하기 딱 좋은 건데 이거 핑크색만 에이에스엠알 하도록 할게요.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저 손이 물바다예요.
아, 먼저 지금 여기 앞에 지금 친구가 유튜브 활동 크리에이터라 지금 여기 영상을 찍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아, 먼저 파란색 먼저 먹어보기로 했죠. 오늘은 제가 얼공을 특별히 안 하고 코랑 입이랑만 나오고 있는데 입만 나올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소리. 이게 잘 쪼개지네요. 반은 놓을게요. 아, 먼저 이게 바람이 너무 많이 세가지고, 세가지고 지금 소리가 많이 안 날 수 있어요. 씹을 때.
여러분 지금 손에 붙었어요.
이렇게.
아, 맞아. 나 얼, 얼굴 공개 안 했는데, 씨.
아, 친구가 좀 욕도 잘해서 많이 들을 수 있어요. 그거는 제가 다 처리할게요.
아, 손에 붙었어요, 씨발.
네, 친구가 욕을 했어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려요. 저는 욕 안 해요.
욕하잖아.
네, 전 욕을 안 하고요. 뭐 밖에서는 할 수 있겠죠. 근데 영상에서는 잘 안 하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게 두 겹이라고요.
다시 들어.
되게 애매하죠.
오씨! 아, 붙었어, 씨.
네, 잠시만요. 네, 친구 단속 좀 시켰고요. 먼저 이 핑크색, 아, 핑크색보다 머랭쿠키 먼저 먹어볼게요. 아, 여러분들 제가 얼공을 할까요? 아, 뭐 얼공 저 많이 했으니까 그냥 할게요. 저는 워낙 또 많이 해가지고 얼공을. 여러분들 저 봐봐요. 앞머리 되게 많이 자랐죠? <laughs> 아니, 아니, 친구가 저를 보고 비웃길래 네, 그런 거고요. 아니, 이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엄청 이쁘죠? 엄청 많아요. 저 단 거 엄청 못 먹는데.
여러분, 제가
소리, 소리. 어! 책상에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책상에 닦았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버릴게요. 아니면 나중에 제가 먹도록 하, 하거나 아니면 친구 주도록 할게요. 네. 근데 친구는 아마 안, 안 먹을 거예요. 네. 그럼 버릴게요, 그냥. 네. 잔소리 안 하고 먹을게요. 이거 봐요. 너무 이쁘죠? 아, 좋아요. 손톱이 좀 짧아요.
안녕하세요.
엄청 이뻐요.
새콤입니다. 오늘은 백 개를 만들어 거예요.
그쵸? 한번 먹어볼게요.
제 친구가 크레이터여가지고 먹방을 찍고 있어요.
음! 여러분들,
바로 디즈니 덕후님입니다.
이게 무슨 맛이냐면, 무슨 맛이냐면, 후라이팬 맛. 아, 후라이팬을 먹어보진 않았고요.
네, 편집 가능합니다.
네, 후라이팬을 먹어보진 않았고, 이게 후라이팬을, 후라이팬을 먹어보지 않고 구운 후라이팬 타는, 후라이팬 그 냄새 있잖아요.
와, 손에 징 내 친구가 올려줘.
올라오는 냄새. 그 냄새랑 비슷해요. 먹는 냄새가.
여러분들은 주말에 뭐 하세요?
근데 일단 맛있어요. 짠. 완전 이쁘죠? 다시 한번 두 개째.
네, 저 신창 중학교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저희, 현재 저기 지, 저희 집이고요.
어, 근데 뭐야. 초등학생인가?
항상 알죠? 여기 하얀색 배경화면. 제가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어서 이 하얀색 배경화면 다 알고요.
사실 저는 초등학생입니다.
다 알고요. 친구가 지금 헛소문을 내고 있고요. 네, 그러고 있고요.
몰라요.
어, 이거 진짜 이쁘죠? 진짜 이거는 완전 이쁘다.
저 아는 애들은 학교에서 마, 말하지 마세요. 짱나요.
이거 존예롱이에요. 너무 이뻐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약간 이거는 더 탄 맛. 여러분들 잠시만요.
제,
여러분들 제가요 요 아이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바로바로 어디서 났냐면, 이게 어디서 났냐면, 제, 아, 어디서 났냐면, 아, 발음이 왜, 왜 그러지?
제 친구가
어쨌든 이거 어디서 났냐면, 이 홍대 짱오락실에서 아빠가 뽑아주셨어요. 엄청 이쁘죠? 이렇게 돼 있어요, 꼬리가.
왜 자꾸 옆으로 하냐?
귀여워요. 자, 그거는 일단 중지하고, 아, 아, 꼬리뼈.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 화장지가 있는데 괜찮아요. 네.
제 친구가 저보다 구독가, 구독이 많아요.
일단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여기다가 이렇게, 어!
어? 얼굴 공개했다.
섰어요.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할게요. 여기 밑에 있죠. 짠. 우와. 제가 지금 셀카봉 같은 걸로 찍고 있어서.
안녕하세요, 셀카입니다. 지금 영상을 찍어볼게요.
짠. 맛있겠죠?
지금 영상을 몇 개나 찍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찾아보니까, 어머! 어, 네, 얘도 먹고 싶다고 하네요.
제 친구가 크리에이터가지고 소리가 자, 약간 나요.
이렇게 옆에 이렇게 놓을게요. 이거는 보라색인데 제가 찾아보니까 보라색이 있더라고요.
좋아하는 애들은 학교에서 말하지 마세요.
네. 네. 먼저 갑자기 머랭쿠키 먹다가 이거 나와가지고 머랭쿠키 나와가지고 좀 그래요.
왜냐면요, 제가 부끄럽거든요. 네, 저 애교 아니고요.
네. 오, 되게 맛있어요.
제가 우리 반 애들 중에서 좋아하는 애가 있어요. 고백할까요? 아니요, 저 고백 안 할래요. 다 할까요? 몰라요.
짠. 여러분들, 제 친구가 지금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보다 구독자가 적고요.
다 알려.
네. 하지만 전 차별하지 않아요. 네. 그렇고,
제 친구가 저보다 구독이 더 많아요. 얄미워.
그렇고, 이거, <laughs> 이거 제가 한번 친구 먹어보라고 줄게요. 자.
떨어진 거 아니야?
안 떨어졌어. 떨어진 건 여기 따로 있어. 아니, 버렸어.
아, 친구가 이렇게 먹으려고 애를 쓰는데, 아니, 얼굴 아니야.
아, 야, 찍지 마.
이렇게, 이렇게. 받아 먹었고요, 네.
짜지 마, 아니지?
아니야. 이렇게 받아 먹었고, 네. 어, 이제는 제가, 이거는 이제 또 아껴 먹을 거니까, 이 감자를 먹어볼게요.
맛있다.
제가 워낙 과자를 <laughs> 좋아하는데 살이 안 쪄요. 체질이 살 안 찌는 체질이라.
제 친구 동생이 과자를 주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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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엄청 안 까지네요.
이름 공개하면 여기까지.
네, 하지 마세요. 네.
<laughs> 제 친구가 옆에 있어요.
어머, 여러분들 과자 봐요.
옆에 없는데?
이쁘죠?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옆에 있어요.
감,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몸 나온 자체가 어?
어? 완전 맛있어요.
떨어졌다.
네, 이쁜 척 아니고요. 네.
이거 단무지 같지 않아요?
이쁘죠?
음, 자꾸 붙어. 네, 이거 친구 책상입니다. 친구가 옆에 있으면 조금 사용하려고 학교에 이렇게 바삭하게 먹냐, 친구야.
음, 엄청 맛있어요.
맞아요, 맛있어요.
잠시만요. 아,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네, 여기 백사십 도장 찍었는데 어차피 그 다음에 그냥 토요일날 에버랜드 갔는데 백오십 그 뭐야?
여러분들, 됐어요. 여러분들, 요만큼 남았어요.
제가 처음에 학교에서 신체 검진 때 백사십육 점 육이었거든요.
네.
내 몸무게 아니고 키예요. 네, 가보지 있어요.
여러분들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네요.
어? 아까 뭐죠? 기분 좀 같은데 이 기분적인 지금
네, 제가 통편집으로 할게요.
새콤. 그
이거를 반으로 딱 쪼개서 이거를 먹지 않고 이걸 먹을게요.
여러분들 제가 액계를 잘 못 만지거든요.
네.
보다시피 요거는 아니에요.
먼저
제 친구가 에이에스엠알을 하고 있네요.
입만 나오게 할게요.
하나, 둘, 셋. 제 친구가 친구 나이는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학교에서 핸드폰 케이스 만들어 본 적 있나요? 우리는 만들었어요.
잠시만요. 네, 에이에스엠알은 여기까지였고요. 네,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 친구는 다 먹네요.
여러분들 이만큼 남았어요. 엄청 많이 남았죠?
하나, 둘, 셋, 냐. 어머, 어머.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
네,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친구가 저희 집에서 허락 없이 액괴를 만지고 있고요. 참고로 저희 액괴는 제가 준 거예요. 제가 만들어서 준 거고요. 자, 이게 제가 공짜로 얻었어요.
지금 친구가 세 명 있어요. 저 아니에요. 한 명 저기에서 만지고 있어요.
공짜로 얻었어요. 네. 지금 현재, 현재 액괴 만지고 있는 친구는 초록색 옷에 연, 초록색 잠바에 그 하얀색이랑 까만색 그 체크 무늬 같은 거? 아, 그 줄, 줄무늬 같은 거 입고 있고요. 네. 액괴를 제 책상에서 만지고 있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도 이 브랜드 다들 아시죠? 제 친구는 모른다네요. 네. 여기는 저희 둘밖에 없고요. 네. 여기는 이렇게 노세범이라고 적혀져 있나? 네.
오늘은
네, 노세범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 노세범 파우더인데 뒤에는 이렇게
통이 왜 저기까지 들어갔대?
이렇게 아, 초점이 안 맞춰요. 저요. 어쨌든 <laughs> 네, 이 과자 간식들을 옆으로 치워놓고, 네, 이 노세범 파우더를 어디서 받았냐? 바로바로 두두둔. 제가 다니는 교회가 있는데 전 현재 천주교 사람이고 가끔 놀러를 가는데 기독교에 놀러를 가는데 정말 재미없어요.
천지기?
네. 천주교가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고 이 노세범을 교회에서 받았어요. 공짜로. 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노세범 파우더라고 기름진 데다가 파바박 하는 건데 앞머리도 파바박 하는 건데
덕후야, 손 씻고 올게.
네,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소리가 잘 약간 나요.
덕후야, 선수고.
잠시만요. 친구가 화장실 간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그 이게 뭐죠? 쿠션. 아, 네, 쿠션. 다 알죠. 전 바보 아니고요. 쿠션. 이렇게 안에 이렇게 가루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제가 아까도 말했다, 친구가 말해줬는데 제가요 곧 있으면 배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고요. 이거는 그 촬영 현장에서 제가 밀착 취재하면서 사용할 거예요. 네. 네, 부르셔서 제가 다 펴줬어요. 일단 먹을게요. 여러분, 이거 맛없을 줄 알았는데 통감자 맛있네요. Very good. 이것도 먹을게요. 네, 참. 네, 제가 친구가 문을 열어달라 그래서 문 열어줬고요. 여러분들 지금 십육 초를 찍고 있어요. 진짜 짱이에요. 여기 봐요. 기름졌죠.
왜냐면요, 이거 제가
네. 이만큼 남았죠?
네, 저 에디터 아니에요.
친구가 유튜브 영상 때 학교를 공개하려고 해서 제가 충고해줘야 되겠네요, 또. 짠.
편집해야겠다. Baby, ooh, shake it, shake it.
여러분들, 대박 사건. 마지막 과자예요. <laughs>
Shake it, shake it.
여러분들 디즈니 덕후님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 그거 아세요?
아, 여러분들 제가요 틱톡을 찍고 있어요.
맞아요. 틱톡도 하트 눌러주세요.
현재, 현재 틱톡 팔로우는 적지만 열심히 하고 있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짜.
네. 네, 디즈니 덕후라고 치시면 나오시, 나오고요. 제 얼굴이 나와 있어요. 파마, 파마는 아니고 고데기하고 앞머리 고데한 모습이 나와 있어요. 짠. 제가 손톱이 좀 짧죠? 많이 짧죠? 내 손톱이라 그래요. 네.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이쁘죠? 먹을게요. 음, 이건 달아요. 왜죠? 왜 단 거죠? 한번 녹여 먹어볼게요. 자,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와, 엄청 길어. 여러분 진짜 편집하기 힘들네요. 엄청 길어요. 안녕하세요.
네, 됐어요. 완전 맛있어요. 살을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유튜브에서 반모를 받고 다 받진 않아요. 네. 웬만하면 제가 반신을 걸고요. 네, 틱톡에서도 제가 반모를 받으려고 보니까 유튜브 반모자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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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튜브, 유튜브라 그래야 되나? 네, 유튜브에서만 이제 반모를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틱톡에서도 열심히 활동하고 팔로우 수가 많으면 반모 받을 테니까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네, 짠. 먹어볼게요.
제가요, 저기, 저 여기 앞에 누워있는 친구 때문에 시작하게 됐죠. 네, 이 친구예요.
야,
네, 몸만 공개했고요. 얼굴은 공개 안 했어요.
개나다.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머랭 단계 남았네요. 이 두 개는 부모님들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짠. 마지막. 먹을까요? 아니요, 그냥 드릴게요. 아니, 제가 먹을게요. 네. 이 두 개는 부모님 주고, 어떤 걸 줄까요? 네. 이거를 주도록 할게요. 이 두 개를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도록 할게요. 네, 이거 마지막으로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에 달라붙었어요. 네. 어, 떨어졌네요. 네. 여기까지 디즈니덕후 머랭쿠키, 이 통감자, 과자, 그 다음에 먹는 색종이 먹방이었고요. 리뷰였고요. 네, 한마디로 머랭쿠키는 달고 약간 구운 맛이 되게, 아, 탄 맛이 조금 있었고, 머랭쿠키는, 아, 먹는 색종이는 너무 밍밍하고 바삭바삭하지 않아서 아쉬웠어요. 네, 이 통감자는 맛있고 다 만족스러웠어요. 네, 여기까지 디즈니 덕후였고요. 시끄러운 점 많이 양해 부탁드려서 감사했고요. 네, 여기 앞에 친구가 지금 제 째려보고 있는데 괜찮고요. 네, 네, 이상으로 디즈니 덕후였습니다.
뭔 소리야.
안녕.